단종은 조선의 육 대 국왕이자 세종의 장손인 문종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홍위입니다. 세종이 사망한 뒤 문종이 즉위하자 왕세자로 개봉되었고 문종이 즉위 이 년 만에 사망하면서 열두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정비는 수양대군의 절친 송현수의 딸 정순왕후 송씨입니다. 단종은 아주 불우한 가정사를 안고 있습니다. 어머니 현덕왕후는 단종이 태어난 다음날 산후후유증으로 죽었고 여섯 살 때에는 할머니 소헌왕후가 세상을 떠났으며 열 살 때엔 할아버지 세종도 병으로 승하하였고 열두 살 왕이 되는 해에는 아버지 문종마저 지병이 악화되어 승하하면서 열두 살에 즉위를 하게 됩니다. 단종은 조선왕조 역대 국왕 중 가장 완벽한 정통성을 갖춘 왕입니다. 적장자로서 최초의 왕위에 오른 조선의 왕은 아버지 문종이지만 적장손으로 태어나 왕위에 오른 사람은 단종뿐입니다. 단종은 어린 시절부터 매우 총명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총명하기로는 원탑 세종대왕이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애당초 증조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가 모두 조선 최고의 명군들이었으니 그 피는 못 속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단종에게도 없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왕실에 확고한 후견인이 없던 것이었습니다. 성종, 명종, 숙종 등의 왕들은 모두 어린 나이에 즉위를 할 때 왕실의 어른들이 살아있었고 수렴청정을 했습니다. 어린 왕이 즉위했다고 함부로 움직였다가 역모죄로 작살나기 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종의 할머니 소헌왕후는 세종과 문종보다 먼저 사망했고 어머니 현덕왕후도 단종을 낳은 직후 사망해 수렴청정을 해줄 사람이 한 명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단종의 유모이자 단종이 친어머니처럼 따르고 친아들처럼 생각하던 혜빈 양씨가 자신의 아들들과 함께 단종을 보필하려 했지만 수양대군의 방해로 문중의 후궁 귀인 홍씨 자기를 숙빈으로 높이며 수렴청정의 명분도 잃어버렸습니다. 혜빈 양씨는 나중에 단종 복위운동에 가담했다가 자식들과 함께 유배된 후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이렇게도 지독한 불운의 결과로 단종 일 년 시월 십일에 아무런 이유도 명분도 핑계조차 없는 세조의 계유정난은 일어나 버렸습니다. 이날 단종의 보호자 지지자 대부분이 살해당하거나 유배를 당하면서 사실상 자신의 세력을 하루아침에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그 자리를 고스란히 차지한 수양대군의 세력은 일 년 남짓한 시간이 흐른 후 수양에게 양위를 해야 한다는 압박을 가하였고 얼마 가지 않아 단종 삼 년 수양대군에게 양위하고 상왕으로 밀려나고야 말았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강제적으로 상왕으로 밀려난 지 이 년 후인 세조 이 년 단종을 복위시키려는 사육신 사건이 일어납니다. 단종은 성삼문에게 칼을 하사하며 지지를 표명했지만 김질의 밀고로 계획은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 상왕 단종은 팔자에도 없는 군호인 노산군으로 강등되고 강원도 영월로 유배를 떠나게 됩니다. 단종의 영월행 유배길은 백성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어 눈물바다가 되었다는 슬픈 이야기가 전해지며 세조 사 년 십일월 칠일 단종은 영월에서 고달픈 유배 생활을 하던 도중 그의 복위를 두려워한 반란 세력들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단종이 죽은 뒤에는 그 시신을 영월의 호방인 엄흥도가 몰래 거두어 매장했다는 카더라 썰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후환이 두려워 말리자 옳은 일을 하고 화를 당하는 것은 괜찮다라는 상남자 같은 대사를 남기고 가족들과 함께 영월을 떠나 자취를 감추었다고 합니다. 아무도 엄흥도의 소재를 관에 고하지도 않았고 현지 주민들은 단종이 묻힌 무덤을 묘가 아닌 왕릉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단종은 사후 두 차례에 걸쳐 복권되었는데 숙종 칠 년 노산대군으로 승격된 후 숙종 이십사 년 단종으로 복위 추존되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고 누구 하나 기댈 곳 없이 사방이 적인 공간에서 단종은 꿋꿋하게 버티며 성군이 되고 싶었을 겁니다. 실제로 황표 정치 시절에도 할 말은 하는 모습을 종종 보이며 아무것도 모르는 나약한 어린 왕의 이미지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안타까운 사건조차도 우리 역사의 한 페이지로서 많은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